전부터 제3지대의 중요성을 되게 강조를 해오셨는데 현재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랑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등에서 제3지대 후보들이 좀 많이 있는 상태예요. 그 직전보다는 연대할 가능성은 없으실까요?
근데 뭐 연대가 무엇을 위한 연대냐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의원 내각제라고 하면은 각 정당 간의 연합으로 정권을 만들고, 그럼 연합 과정에서 정책적인 교환이 있고 또 통합이 이루어져서 그 통합이 그 정치적으로 연결되는 것. 뭐 이를테면 독일의 같은 경우 브란트의 동방정책이 그 뒤에 콜 수상에 의해서 독일 통일로 이루어지고, 콜 수상은 동독의 대 서독의 마르크화 환율이 1대 4였는데 그걸 1대 1로 똑같이 교환을 해줬어요. 브란트의 동서통합 정책이 동방정책 그대로 기민당의 콜 수상한테 연결이 된 거거든요. 우리도 그러한 것을 위해서 연립정부 연합정치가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동맹연합이라고 하면 좋은데, 그냥 단지 몸집을 키워서 뭐라 해보겠다. 지금 그 제3지대에 있는, 제3지대라고 할 수도 없어요. 다 이념이 틀리고 정치적인 지형이 다르니까. 근데 1당, 2당이 아닌 당들이 무슨 뭘 갖고 연대하느냐. 오히려 이제 지금 정치판이 많이 바뀌면은 뭐 이를테면 안철수가 그 국민의힘과 뭐 연합 단일화 하느냐, 아니면 뭐 그 민주당과 연합 단일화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관심사일 겁니다. 그런 것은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 되지 않고, 물론 앞으로 남은 60여일 동안 우리나라 정치에 커다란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오늘 아침 윤석열 후보가 선대위를 해체하고 김종인 선대위원장과 결별을 하고 이준석 대표가 어떤 입장을 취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다른 한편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가 그 지지율에서 제1위를 달린다고는 하지만 다른 한편 대장동 사태가 또 무슨 다른 변수 같은 것들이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이지만, 그러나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이게 단지 이재명, 윤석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나라 권력 구조의 문제다. 대통령 한 사람이 감옥 갈 수 있고 한 사람이 목숨을 끊을 수는 있지만 대통령들이 연속해서 죽거나 죽임을 당하거나 감옥에 가거나 자제가 감옥을 가거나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이거는 체제의 문제다. 그런 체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나라 정치 발전을 위해서 경제적으로 선진국이 되어 있는데 지금 세계 10대 경제 강국이 되는 걸 G7으로 G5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정치가 뒷받침해 줘야 된다. 정치 선진국이 돼야 된다. 이런 것을 깊이 생각하는 또 그것을 앞으로 실천할 준비를 하는 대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